알짜, 청담동의 알짜 부지에 공매 위기가 넘겨졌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알짜 위기. 어떤 게 절더러 하이랜드 빌라라든가 아파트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아, 라고 비아냥거렸던, 네, 얼마 전에 <laughs> 있었던, <laughs> 나 참 어이가 없어. 제가 어이가 없어서 웃는 겁니다. 아니, 지금은 내가 산 집들이 백억이 돼서 그렇지. 야, 내가 지금, 아니, 여러분, 제가 지금 제, 제가 팔억, 십억에 주고 산 게요. 지금 그게 다, 뭐, 지금 뭐, 지금 오십, 오십억에 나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가 뭐 오피스라 이런 것도 다 삼십억 이렇습니다. 인터넷 치고 들어가서 보시면. 거기다가 이제 백억짜리는 제가 건물 가지고 있는 거, 네? 삼백억짜리였어요. 네? 그런 것들을 저는 평당 팔백만 원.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평당 팔백에 샀어요. 네? 이팔이 십육, 십육억. 십육억에 산 게 삼백억. 지금 얘네들 뭐 삼백억, 사백억에 건물을 사지 않습니까? 그건 니들 잘 사. 나는 내가 천십육억에 산 거니까. 우리 회원 여러분들 우리 사무실에 오셔서 다 보셔서 알지만 저는 이거 얼마 안 줬어요. 예, 우리 직원이 어저께 얼마 안 가는 줄 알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얼마 안 주고 샀어요. 그래요. 그랬는데 많이 올랐죠. 예. 근데 내가 날더러 하이랜드, 하이랜드 쪽에 주, 부동산을 모른다? 아니, 어디서. 근데, 아우, 정말 내가 진짜 신경질 나가지고. 제가 이래서 화를 내는 거예요, 여러분. 에? 어디 건방지게 까불고. 자, 그래서 청담의 알짜부지 공매 위기 넘겼다지만 냉기류, 냉기류 뭐냐? 누가 공매 넘어가도 일 차, 이 차 안 산다고요. 그게 바로 루시아 청담 오일사 더 테라스. 이거 많이 찍어서 올려보냈습니다. 선전해가지고 팔아먹으려고. 그런데 결국 강남 도산 내로에 있는 거예요. 우리 나 있는 근처 옆에 바로. 그래서 이 기한 이익 상실 상태가 곧 해소될 전망이라고는 하지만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예? 피에프 시장 경색에 강남 한복판의 금싸라기 땅들이 이것뿐이 아니에요. 지금 되게 많이 지금 방배동도 있고요. 그리고 루시아 청담 오일사 더 테라스는 브릿지론 연장. 브릿지는 뭡니까? 자, 브릿지론은 여러분 초기 자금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응?
꺼져. 그리고 안 사잖아. 얘네는 애들은 내 돈이 아니고 아랫도리 두 쪽 차고는 그 돈을 갖다가 은행에서 땡겨가지고, 예? 지 돈이 아니에요. 그럼 뭐 이자만 주면서 땅만 사놓으면은 이제 갖다가 뼈다귀만 기둥만 올리면은 바보들이 들어와서 돈을 주니까 그 돈 계약 다 했다. 이제 앞으로 들어올 돈이 사천억이다. 이렇게 해서 장사를 해 먹는 거예요. 오직 털 차고 아랫도리만 차고는 남의 돈으로, 은행 돈으로 이 일을 시작을 해가지고 눈 먼 돈. 소위 말해서 이런 집들은 누가 삽니까? 평당 이억에 분양하려고 그랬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청담동에 또 뒤쪽에 있는 청담동 아이유라든가 뭐 송중기라든가 이런 애들, 아니면 골프 선수, 아니면 무슨 뭐 대치동의 일타 강사, 예? 그 다음에 뭐 운동선수들. 요즘은 뭐 재벌이 운동선수, 연예인, 일타 강사 이런 애들이 여, 이게 뭐 아무 뭐 돈이 그냥 뭐 눈만 뜨면은 백억 들어오고 눈만 뜨면 이백억 들어오고 이러니까 그냥 그런 집들 막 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누가 계약을 했다. 그런 유명인이 계약했다. 그 돈 다 뜯겼어요. 그럼 누가 줍니까 이 돈을? 공매로 해가지고 회사가 넘어갔는데, 땅이 넘어갔는데. 하이랜드 좋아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재밌는 기사 읽겠습니다. 장윤정이라는 애, 예, 이 장윤정의 남편 도경환 결혼 잘했다. 네. 한남동, 예, 여러분 뭐 기사로 너무 널리 읽어서 뭐 여러분 보셔서 알겠지만은 한남동의 N 땡, 예, 고급 빌라 오십억에 샀는데요. 그의 실거래가가 구십억이 됐다. 그래서 시세 차액이 사십억이 됐다. 넋 빠진 애가 기사를 썼나 봐요. 제가 볼 적에는. 좀 이해 좀 하고 부동산 이해를 하고 그럴수. 시세 차액을 사십억을 남겼다면은 오십억에 사서 사십억이 남겼다. 구십억에 파는 걸 얘기를 해야지. 계약서 가져와. 파는 게 아니고 지금 그렇게 올랐다. 그래서 장윤정이가 부동산을 너무 잘하고 지금 부동산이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나중에 팔면 나중에 얼마에 팔지 네가 어떻게 알아. 한동안 조영남 조영남 선배가 이 제 옆에 여기 상지건영 상지 빌라트 요만한 몇 억짜리 빌라 가지고 있다가 거기다가 한강 보이는 데다가 우리 상지 유사장이 거기다 진 거 아닙니까? 제가 상지를 너무 잘 알아요. 부도났잖아요. 나중에 부도났어요. 상지 유사장이 그거 진 거 아니에요. 그거 진 거 가지고 뭐 백억이다 떠들더니 지금 오십억도 안 나가잖아요. 막상 팔려고 보면 그거 누가 삽니까? 오십억에. 예? 비가 육십 몇 억에 뭐 경매 받아가지고 지네 부모님이 산다. 저는 그걸 팔았는 줄 알았더니 부모가 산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긴 했습니다. 지금 점점 더 떨어지는데 누가 오십억의 가치라도 있나요? 한강 앞에 보이는 거라 일억. 일억이라면 지금 백억이 맞죠? 왜 육십억, 오십억이 돼 있을까요?
예? 그 빌라가 백, 백, 백 평이 넘어요. 텔레비 여러 번 나와서 잘 보시고 계시잖아요. 그 누가 백억에 삽니까? 그런데 N 이렇게 바람을 잡는 거야. 얘 내가 볼 적에는 N 한남동의 N 고급 이 굉장히 유명한 그 뭡니까? 롯데인가? 얘네가 롯데인가 그럴 거예요. 야, 밥 얻어 먹었니 너? 응? 구십억이 됐으니까 사실상 시세 차익이다? 시세 차익이라는 거는 차익을 남겼을 때 통장에 돈이 꽂혔을 때 계약해서 그 계약한 거에 대한 세금 다 내고, 응? 양도세 다 내고 그리고 얼마 남았다. 그게 바로 남은 돈이야. 제정신 차려 좀.